들고 계셔도 되고 내려놓고 어디 뭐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모여요? 어떻게 해요?
네?
아니요, 일자로 서주시면
자, 일자로.
그냥 일자로
네, 일자로
네네네, 일자로
서면 돼요?
서서 저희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정면 한번 볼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자유 포즈들 자유롭게 좀 해주세요.
네, 자유 포즈, 예쁜 포즈. 정면. 그리고 왼쪽, 오른쪽,
오른쪽, 위에도
위에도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뒤도요.
네.
옷 자랑하려고 그러는 뭐야?
아래.
<laughs> 뒤도 해야 돼요. 뒤도 보시고.
네, 아무튼. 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또 우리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오늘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0년 동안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 덕분에 베어더뮤지컬이 지금 이렇게 지금까지.